네, 반갑습니다. MoonSong 아이티입니다. 전 영상에서는요, 그 상태 정보와 신호 정보를 구- 구분해서 그 상태 정보일 때와 신호 정보로 올 때 어떤 명령어가 쓰였고, 어, 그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어, 앞전 영상에서 살펴봤고요. 일단 복습하는 의미로 이제 어, 칠십의 삼 일차 일 번 문제에서 어, 이런 좀 타임 차트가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제 조건 이 부분을 지금 해석을 하면서 지금 문제를 어, 뽀개기 문제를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런 부분이 어, 이게 지금 그 상태를 나타내는 음, 그 입력 조건이라고 그랬고요. 그러면은 출력을 이런 조건이 되면 엠 제로라는 걸로 이걸 우리가 이제 delegate 변수라고 그랬습니다. 음, 대리자. 어, 이 엠 제로라는 놈이 이런 상태를 여기서 이런 조건 일이라는 의미로 엠 제로라는 의미로 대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이런 상태를 계속 나타내주는 이런 조건이면 이런 것을 음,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나타내는 변수를 우리가 대리자라고 그랬고요. 영어로는 delegate variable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실제 이런 상태를 그러면 타임 차트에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 느냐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타임 차트가 select switch A와 select switch B를 지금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이 타임 차트로 보면 select switch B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정확히 무슨 의미인지는 여기는 표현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런 지문을 읽어봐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지문에 보면 select switch B가 off가 되어 있는 조건이 지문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off라는 얘기는 여기서 신호가 안 들어오는 이 상태, 여기서 여기까지 이 상태. 그 다음에 select switch A가 on이 됐다는 것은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 이 상태. 여기서 여기까지. 얘가 이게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어떤 조건입니까? AND 조건이란 거죠. ladder diagram으로 표시를 할 때는 이 AND 조건을 ladder diagram 표시할 때는 이 직선으로 표시하면 이게 AND 조건이고요. 어, 이렇게 표현하면 이건 OR 조건이라고 그랬죠. OR. 이건 AND. 지금 우리가 이제 and와 or에 대해서 ladder diagram에 대한 설명도 지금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이 어, 타임 차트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예. 예, 같은 시간대의 조건. 이게 어, AND 조건이죠. 그래서 select switch A가 on이라는 시그널이 계속 들어오고 이렇게 on이라는 시그널이 계속 들어오고 select switch B는 off라는 시그널, 그러니까 어떤 시그널도 들어와서는 안 되는 이 상태가 동시에 이루어지면, 그러면 AND 조건이 이루어지면 이 상태를 대표하는 말을 얘를 이런 이런 조건을 우리는 엠 제로 상태를 만들어 놓는다. 엠 제로 값이 엠 제로 값이 뭐가 flag가 일 값이가 이제 일이 바뀌는 거죠. 일이 출력이 계속 나가고 있는 겁니다. 출력이. set하고 여기 코일의 출력하고는 다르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있는 set 값하고 이 코일의 출력은 이 조건이 유지되고 있는 동안만 이 출력의 조건이 나가는 거고요. 여기는 set 값은 이런 시그널이 발생하는 순간에 이 값 자체가 변경이 돼 버리는 거고요. 값 자체가 변경이 되는 거고, 얘는 출력이 계속 나가는 거고. 어, 이런 정보를 우리는 상태라고 그랬고, 자, 여기 보면 이런 신호 정보가 있죠. 신호. 이런 신호 정보. 이건 negative 신호가 있고요. 이런 positive 신호가 있는데 이 신호 정보는 타임 차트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 되었냐는 겁니다. 자, 이런 조건이 되면, 이런 상태의 조건이 되면, 이런 조건이 되면 푸시버튼 A가 눌렀다 떼지는 negative 신호가 발생을 했죠. negative 신호가 발생을 하고 그러면은 엠 제로 값을 순간적으로 이 값을 set 해가지고 일로 flag를 바꿔버린다고, 비트 값을 일로 세팅한다고 돼 있는데, 자, 그걸 찾아보죠. 타임 차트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됐는가. 자, 보면은 푸시버튼 A면은 얘가 푸시버튼 A 얘죠. 어, 신호가 시작되는 얘를 보죠. 눌렀다 떼지는 여기를 일직선으로 쭉 그어보면 바로 여기서 어떤 신호가 끝나는 종단점에서 어떤 시그널이 이렇게 위로 점등이 되는 것이 발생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이 끝점, 이 시그널의 에, 그 펄스 신호 정보, 하강 신호에서 우리는 이걸 negative 신호라고 했고요. 이렇게 일직선을 타임 차트에서 그어보면 걔가 타임 차트에 어디에서 어떤 변, 변곡점이 발생했는지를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 반대로 어, 푸시버튼 어, B의 값이 바뀌는 위치를 한번 찾아보죠. 자, 푸시버튼 B는 얘입니다. 아, 얘도 이 신호의 끝점에서 어, 램프가 이에서 램, 어, 파일럿 램프 이쪽으로, A에서 이쪽으로 아, 일 초 간격으로 점등이 되는구나 하는 변곡점이 발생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도 보면 신호의 끝점, 아, 이것도 negative 신호구나. 그래서 이런 신호를 잡았을 때는 아, 엠 투라는 값을 내 flag 값으로 비트 값을 일을 세팅해라. 아, 이런 의미로 우리가 신호를 해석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타임 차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이런 신호는 우리가 푸시버튼으로도 물론 이런 신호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오랫동안 신호를 유지시키기에 가장 적합한 어, 입력 device가 뭐라고요? 예, select switch라고 했습니다. Select switch. 자, 이렇게 순간적으로 신호를 입력이나 눌렀다 떼는 이런 신호의 이산 정보를 만들어내는 그 device로는 푸시버튼이 우리 기능장 시험에서는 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전 우리가 그 영상에서 했던 <clears throat> 상태 정보와 이제 신호 정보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복습 겸 결과가 타임 차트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되고 있는가 라는 부분을 한번 살펴봤고요. 그러면 이제는 이제 이 이제 전제 조건이라는 부분에 대한 해석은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어, 전제 조건에서 이제 이 부분에 드모르간 법칙에 대한 리셋 조건이 되는 조건을 다시 타임, 타임 차트에서 한번 또 해석을 해보면, 자, 이런 조건이 됐, 됐, 됐다는 것은, 이런 조건이 됐다는 것은 둘 중에 하나가 OR 조건이라고 그랬죠. select switch A가 어, off가 되거나 select switch B가 신호가 들어오거나 그런 뜻이죠. 어, 아마 여기에 이런 뜻일 겁니다. 여기, 여기 보면 이 신호를 보면 select switch B가 신호가 들어와 버렸죠. 들어와 버리니까 어떤 상태가 됐습니까? 리셋으로 바뀝니다. 예, 리셋이 됐죠. 이 조건을 탔다는 겁니다. 이 조건을. 또 혹은 select switch A가 신호가 들어왔다고 off로 끊어지는 순간이 어디입니까? 이 순간이죠. 자, 이 순간이 되면은, 자, 여기를 보면은 어, 예, 모든 조건이 해제가 돼서 신호가 죽, 죽, 죽어버린 것을 알 수 있죠. 그 조건이 바로 여기에 있는 조건으로 타가지고 엠 백이라는 그 내부 접점 회로를 출력을 시켰고요. 엠 백이 여기 와가지고 이 초기화 엠 원이나 엠 투의 이 조건을 초기화 시켜버리는, 엠 원이나 엠 투의 조건을 초기화. 여기서 엠 원, 엠 투는 어떤 푸시 버튼이 눌러졌는가를 그 저장하는 값이었죠. 그리고 당연히 이 조건이 이쪽으로 여기 이, 이 밑으로 흘러오면은 이 출력은 나갑니까? 안 나갑니까? 예, 출력이 안 나갑니다. 이 조건을 이 OR 쪽 밑에 있는 반전 신호로 출력이 나갔다면, 이 출력이 나왔다면, 그래서 당연히 여기서 이 신호가 끊어졌기 때문에 이 조건이 끊어지는 거예요. 그죠? 출력이 나간다는 조건 하에 움직이는 이 타이머가 이 조건이 끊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모든 이 값은 강제로 리셋을 해주는 거고요. 이 타이머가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좀 더 이제 깊이 들어가 봐야 될 부분이 이 타이머하고 관련된 부분인데, 타이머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syntax의 ladder diagram의 syntax를 보면 기본적으로 입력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입력 조건이 반드시 앞에 발생해야 돼. 그러니까 이, 이런 타이머만 독, 단독으로 어, 이 rung 단위에서 rung에서 출현할 수가 없다는 뜻이고요. 반드시 어떤 입력 조건이 앞에 선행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타이머하고 관련된 에, 타이머는 이거죠. 이게 있고, 자, 입력 조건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네, 타이머 명령어가 있는데 우리는 다섯 가지 타이머가 있다고 그랬어요.
어, TON, TOFF, 티엠알, 티엠오엔, 티알지티 이게 엑스지 오천에서 쓰는 그 타이머의 종류고요. 어, 내용은 on delay 타이머, off delay, 그 다음에 적산, monostable, retriggerable 이런 다섯 가지 타이머가 있다고 어, 제가 PLC 기초다지기 부분에 열세 번째 컨텐츠에 보면 어, 기본으로 알아야 하는 어, 타이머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 이 타이머의 전체 내용을 한번 다시 복습을 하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은 그냥 TON, TO, TOFF 정도만 어, 일단 이 기출문제에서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이 타이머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지식이 하나 있는데요. 어, 우리는 그 타이머를 주로 이런 형태로 지금 우리가 썼다면 여기 지금 오십이라고 쓴 이 타이머가 우리가 몇 초로 알고 있죠? 예, 오 초입니다. 오 초. 어, 예, 오 초인데 오라고 안 쓰고 오십을 썼냐? 이 타이머는 여기 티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 타이머는 여기 백 millisec, millisecond 짜리의 그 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걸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냐면, 그러면 타이머가 어 이게 이 티 제로가 백 millisecond 타이머라는 것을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냐면요. 여기 보면 프로젝트에 기본 파라미터에 가면 device 영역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타이머의 경계치가 있습니다. 자, 백 millisecond 타이머는 어, 우리가 영역을 영부터 사백구십구까지, 그러니까 영부터 사백구십구, 오백 개 정도를 쓸 수 있고요. 십 millisecond, 일 millisecond 단위 타이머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millisecond 타이머가 실제 우리가 어떤 의미인지 좀 와닿지 않아서 제가 잠깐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millisecond라는 것은요, 천분의 일을 의미를 하고요. 십 millisecond라고 하면, 그렇다면 십 millisecond는 일이 돼서 백분의 일 초가 되는 거고요. 백 millisecond는 천분의 일 초가 되면 십분의 일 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영부터 사백구십구까지가 어, 백 millisecond 타이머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티 제로라고 쓰면은 티 제로를 어, 타이머 값을 설정 값을 오십을 줬다는 얘기는 십분의 일 초니까 오십 곱하기 십분의 일 초는 결국 오 초를 의미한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타이머를 잘못 써가지고 이 티 오백, 오백 번이라는 타이머를 사용을 해버렸, 해버렸다면 얘는 여기 설정 값에 보면 오백부터는 십 밀리세컨드죠. 십 밀리세컨드 타이머이니까 만일에 오 초를 의미하려면 티 오백에다가 설정값을 오 초를 만들기 위해서는 얼마를 줘야 되겠습니까? 티 오백, 예를 들어 티 온 on 타이머에 티 오백에 오 초짜리 타이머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오, 공, 공을 해줘야만이 이게 오 초짜리 타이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T, 이 그 타이머의 설정값을 아무 의미 없이 마구 남발해서 막 그 값을 티 영, 그 다음에는 뭐 티 백, 티 이백, 티 삼백, 티 사백, 티 오백 막 이런 식으로 쓰시는 분이 있는데, 어, 이렇게 쓰면은 여기서는 큰 그 단위에, 초, 초 단위에 오류가 발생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머를 쓸 때도 반드시 <clears throat> 그 영역의 차이가 있다는 것, 어떻게 보면 분해능의 차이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잠깐 씨피유의 성능에 대해서 의미를 한번 되새겨 볼 의미가 있는데, 여기 타이머는 기본 주기가 영 점 일 밀리세컨드를 기본 주기로 한다는데 여기, 여기 중요한 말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기능장 시험으로 주로 쓰는 엑스지비 타입의 피엘씨는 이 영 점 일 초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영 점 일 밀리세컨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영 점 일 밀리세컨드라는 것은, 영 점 일 밀리세컨드라는 것은 어느 정도 빠른 속도이냐 하면 영 점 일 밀리세컨드는 십분의 일 곱하기 <clears throat> 천분의 일이니까 만분의 일 초를 <clears throat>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만분의 일 초까지도 타이머를 제어할 수 있는 그 초, 초 단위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타이머는 씨피유가 얼마나 빨리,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캔 타임이 얼마나 빨라야 저런 초를 계산해 낼 수 있겠어요. 그 이야기는 결국 씨피유의 성능하고 관련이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우리가 지금 현재 엑스지비 계열의 씨피유로 했는데 여기에 지금 영 점 일 분의 영 점 일 밀리세컨드의 초에 대한 타이머 경계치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없습니다. 지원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지원하지 않는다고 그랬고요. 이 매뉴얼에도 엑스지비는 지원하지 않는다. 엑스지비는 기본적으로 일, 그러니까 천분의 일 초짜리, 어, 백분의 일 초, 십분의 일 초짜리 타이머만 이런 영역으로 우리가, 물론 이, 어, 영역을 지원해, 어, 변경할 수도 있어요. 이 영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 백, 어, 십분의 일, 십, 백 마이크로, 아니, 마이크로가 아니라 백 millisecond의, 어, 타이머를 쓰고 싶은데 많이 써야겠다. 어, 주로 여기는 안 쓴다. 그러면 여기를 끝자리를, 어, 영역을 늘려가고 다른 데를 줄이면 됩니다. 어, 이런 부분은 좀 우리가 이제 고급스러운 설정인데, 뭐 어차피 우리가 저기 바닥까지 내려가 보기로 했으니까, 음, 이런 부분까지도 설명을 좀 드려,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타이머에 대한 설명을 이 정도 하고요. On delay 타이머라는 놈은 여기에 그림이 좀 잘못됐다고 그랬습니다. 입력 신호가 들어오면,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입력 신호는 이런 조건이 되면 이 입력 신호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입력 신호가 들어오는 동안, 이 입력 신호가 들어오는 이 동안 여기를 말합니다. 여기까지. 여기서 오 초니까 이 T는, 여기서 이 오 초는 이 타이머 오 초 동안 여기서 지연을 하는 이 시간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출력이 on이 됩니다. On. 이 출력이 on이 됩니다. 출력이 on이 된다는 게 티 제로 값이 일로 flag가 바뀐다는 겁니다. 일로. 그죠? 어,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그 누적값을 그 많이 모니터링 해보면 이 누적값이 보이는데, 실제 여기서 티 제로 값 물어보는 이 값은 일, 이렇게 일이냐 혹은 영이냐 하는 이 비트 값으로 보이는 거고요. 그래서 타이머, 타이머에는 어떤 값이 몇 개가 있다고요? 예, 설정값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얼마나 증가를 했는데 누적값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이 출력에 나오는 이 타이머가, 이 타이머가 영, 예, 자기 값이 일이 됐느냐 영이 됐느냐 하는, 어, 비트 값이 있다고 그랬어요. 비트 값. 이 세 가지 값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어, 카운터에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오늘은 타이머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출력이 이 타이머가, 그러니까 on delay니까 뭐니까 이 on이 되는, 이 on이 되는 이 시간을 지연을 시킨다 그럽니다. 이 delay란 뜻이 이 on이 되는 이 과정을. 그래서 여기까지 이 정해진 오 초 동안 지연을 하고 있다가 on 하고 비트 값을 일을 세팅을 하고, 언제 끝난다고? 예, 입력 신호가 끊어지면은 그때 이 값도 비트 값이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누적 값도 영으로 바뀌고요. 비트 값이 다시 영으로 환원되는, 여기서 끊어집니다. 신호가. 정확히 다시 그리면 자, 이렇게 출력값이 나오는 이 기간 동안 오 초 동안 지연을 시켰다가 출력이 일이 비트값이 세팅이 되는데 언, 언제까지요? 여기서 끊어집니다. 여기서 이 단에서 여기까지만 출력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림 잘못됐죠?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뭘 delay를 시켰다고요? 예, on 되는 이 순간을 delay를 시켰다고요. 그럼 off delay는 뭐겠어요? 입력이 들어오면은 바로 출력은 일로 세팅이 됩니다. 세팅이 됐다가 출력이 입력이 끊어지는 순간 여기서 끊어져야 되는데 끊어져야 되는데 안 끊어지고 주어진 설정 값만큼 더 출력을 비트값을 on을 계속 출력을 내보내고 끊어집니다. 그러면 얘는 여기서 어떤 타이머 값을 쓰는 이 값이 지속되는 시간이 숫자가 예를 들어 오 초 같으면은 오 초가 마이너스 값으로 영을 향해서 쭉 내려가는 시간이 되겠죠. 예, 오공이 오 초가 이제 어, 영을 향해서 내려가는 이 시간 동안의 시간을 우리가 많이 이용하는 off delay 시간을 이용하고요. On delay는 여기서 on delay 시간은 주로 이 시간대를 우리가 많이 프로그램에서 활용하죠. 어떤 시간을 스타트를 시킨 이 시점에서 실제 이 비트 값이 일이 되는 이 타이머의 비트 값이 일이 되는 이 시간까지의 경과 시간, 경과 시간을 우리가 이제 타이머에서 어, 프로그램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요. Off delay는 언제 합니까? 어떤 신호가 끊어지고 신호가 끊어지고 실제 이 값이 일에서 비트 값이 일에서 영이 되는 과정에 있는 이 경과 시간을 우리는 많이 프로그램에서 이용을 합니다. 이 부분에 타이머를 쓸 때 좀 헷갈려 하는 부분이 있는 게 뭐냐면 on delay는 뭔가 켜지는 쪽에 무게중심을 둔 것 같고 off delay는 뭔가 꺼지는 쪽에 이쪽에 꺼지는 이, 이 시점에다가 어, 의미를 주는 것 같은데 실제 사용하는 시간은 그 앞전 단계의 이 시간이나 여기 또 이 앞전 단계 이 시간의 경과 시간을 이용을 한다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그, 음, 뭐 flicker delay 같은 것을 타이머로 만들 때 주로 어, 어떤 시간을 이용합니까? 영에서부터 얘가 어떤 시간이 어, 정한 설정 시간까지 이 경과되는 이 시간을 우리가 많이 활용하고요. 그래서 만일에 그걸 비트값으로 환산할 때는 어떤 그 타이머가 일이 됐느냐, 일이 됐느냐 하는 시간까지를 지속을 하고요. Off delay는 아, 그 비트값이 신호를 끊고 나서, 신호를 끊고 나서 언제 영으로 바뀌었느냐, 영으로 바뀌었느냐. 그래서 그 영으로 바뀌는 경과 시간까지를 우리는 주로 프로그램에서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를 제가 이제 계속 뭐 머릿속에 담아두고 프로그램을 그 설명을 할 때 여러분들한테 실제 이 T 이 on delay 타이머가 여기서는 어떤 의미로 사용됐는지 다, 다시 한번 이제 프로그램에서 해석을 해보면, 자, 이런 조건이 됐을 때죠. 이런 조건이 됐을 때 여기는 오알로 또 혹은 또, 또 또는 이런 조건이 됐을 때 타이머가 동작되는데, 자, <clears throat> 우리가 타이머를 하려면 앞에 반드시 전제 조건이 따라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은 입력 조건이라고 그랬죠. 입력 조건이 어떤 겁니까? 일단 이 조건을 만족하고, 그래야 얘가 출력이 나갔으니까 여기 A 접점이 신호가 들어왔을 거고, 그 다음에 어, 둘 중에 푸시버튼 A를 눌렀거나 푸시버튼 B를 눌렀다면 엠 원이나 엠 투가 세팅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엠 원이나 엠 투 값의 flag가 일로 바뀌어 있다면, 둘 중에 하나이면 그때는 타이머 오 초짜리를 진행을 해라. 입력 신호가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 초가 진행을 돼서 이 오 초가 돼가지고 on이 되는 이 순간, on이 되는 이 순간이 바로 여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가 비트 값이 일이 되면, 비트 값이 일이 되면 출력을 뭘 한다고요? 엠 백일. 근데 엠 백일은 뭐 됐어요? 아, 여기 보면 아, 초기화라는 값으로 가버렸죠. 초기화 값으로. 이 값이 초기화가 돼버렸으니까 이 신호가 발생하면은 뭐가 됐습니까? 이 타이머가 죽어버려요. 왜? 이 값이 끊어져 버렸잖아요. 엠 십하고 엠 백일을 리셋을 시켜버렸으니까 여기 입력에 있는 조건이 죽었기 때문에 이 타이머가 영으로 초기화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 누적값이 영으로, 누적값이 영으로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타이머가 죽었고요. 그래서 얘를 이용을 할 때, 이 타이머 값을 이용을 할 때 우리가 주로 이 경과 시간을 이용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출력에 가보면, 자, 조건 일일 때 티 제로에 여기서 이제 물어보는 이 값들은, 이 티 제로가 예, 의미를 담고 있는 값은 사십일보다 크거나 같거나 오십보다 작거나 같은 이 영역의 타이머가 지나고 있을 때 피엘에이를 점등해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혹은 엠 투, 그러니까 푸시버튼 엠 투면은 음, 푸시버튼 B를 눌렀을 때네요. 푸시버튼 B를 눌렀을 때는, 엠 투는 푸시버튼 B의 값이 flag가 세팅이 됐을 때는 어, 타이머가 일 초에 일부터 십, 그러니까 일 초를 경과하고 있을 때, 일 초를 지나고 있을 때 피엘에이를 점등해라. 진행하는 이 시간을 지금 우리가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시-, 점진적으로 이 진행하는 이 시간을 이용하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 예를 들어서 푸시버튼 B를 눌렀다면은 자, 일 초에서 일 초 사이, 이 초 사이, 예, 삼 초 사이, 사 초 사이 일 초 동안 어떤 값이 출력이 나가는데, 자, 이런 의미를 표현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일 초가 경과했을 때 피엘에이가 일 초가 경과하고 있는 이 단계에서는 피엘에이가 점등이 되는 거고, 이 초가 경과하고 있는 이 사이죠. 에서는 피엘비가, 삼 초가 경과하고 있는 이 사이에서는 삼, 음, 피엘씨가, 이거는 피엘디가 이런 식으로 아, 경과되는 시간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쪼개가지고 이 출력에 이용을 하는구나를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타이머 그림을 이 경과 시간에 대해서 실제 비트 값이, 이 타이머의 비트 값이 일로 바뀌는 이 과정까지의 변화되는 그 시-, 시간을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구간에 대한 출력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나중에 다 우리가 off delay 타이머를 가지고 일에서 영으로 바뀌는 그 과정에 있는 이 시간의 흐름을 이용하는 어, 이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그 샘플에서 이 off delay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어, 가끔 우리가 이제 티엠알, 예, 그 다음에 mono 어, stable이나 이런 값에 대한 음, 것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어, 제가 지금까지 경험으로는 monostable이나 retriggerable 타이머는 쓴 적이 없고요. 이 적산 타이머는 뭐 최근 시험에 한번 이걸 응용하는 그런 문제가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실제 입력 조건에 따라서, 입력 조건에 따라서, 입력의 상태죠. 입력 상태에 따라서 실제 타이머가 어떻게 동작을 하고 있고, 이 타이머에서 쓰이는 각종 이 설정값, 그 다음에 이쪽에 나타나는, 어, 누적된 값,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의미를 물어보는 영과 일의 비트값, 영이냐 일이냐, 어, 엄밀히 따지면 on 돼 있니 off 돼 있니 이런 뜻입니다. 이런 값의 의미가 세 가지가 타이머에는 있는데, 그 타이머가 프로그램에서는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어, 그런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어, 제가 지금 최근에 지금 아주 어, 경사스러운 일이 두 가지가 겹쳐가지고 딸의, 큰 딸이 이제 결혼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새로 신규 아파트로 또 입주도 하는 뭐 일이 겹쳐가지고 아마 좀 바빠서, 음, 그 다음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는, 어, 저도 가능하면 빨리, 어, 안정이 돼가지고 모든 대사가 끝나면은 그 다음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 예, 다음, 음, 영상 컨텐츠가 올라올 때 뵙-, 뵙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